Cause I won't be there. I won't look back. Cause I won't look back. I won't look back.
본캐 솔랭이라 챌린저 큐. 근데 요즘에 챌린저 큐여도 막 마스터 잡히고 해서 큐는 챌린저 큐긴 해. 우리 미드 스카우트 형님이야. 스카우트 형님. 아니야, 밤에도 그렇게 잡혀 그냥. 집 갔다가 롱 소드 사고 내려갑시다. 제드여서 롱 소드 미리 준비해주는 게 좋아. 아래캠 먹고 천천히 jungling 합시다. 아마 웬만하면은 제드 집 갔다 올 거라 그냥 jungling 편안하게 합시다. 집 갔다 롱 소드 사올 거여서 롱 소드 2개. 그래서 미리 저도 롱 소드 사온 거긴 하거든요. 제드 여기 있는데? 이거까진 나쁘지 않고 싼 게 먹었다 이러면 그냥 캠프 돕시다. 이제는 제드가 느린 게 아니라 제드가 집 갔다 왔어요. 작골까지 먹고 롱 소드 2개 사고 온 거라.
제가 더 빨랐어요. 엄청 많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뭔가 근데 이거 top 땅굴 ward를 써줄 걸 그랬네. 라인만 걸어주자 이건. 라인만 걸어도 이득. 한 웨이브 태우겠다. 근데 swap을 해야 되나? 잭스 나만 6이라서 난 솔직히 bottom 쪽 교전 보면서 용 보고 싶긴 했는데 올라간다고 하니까 저도 올라갑시다. 맞춰서. 오케이, 이 정도면 만족.
악을 행하는 자는 폭풍을
5레벨이어서 윗게 먹고 상대 blue 쪽 가면 되겠다. 쟤도 여기 있네? 이러면 bottom dive 안 당하지 않나?
내가 여기 있어. 용의 힘, 용의 분노.
뭔가 살짝 아쉽네. 근데 이게 이득인가 물어봤을 때 나 모르겠어. swap 왜 한 거지? 일단 제드 no궁이라 유충 가면 돼요. 이거는 유충 먹고 아래쪽으로 내려갑시다. 이미 먹긴 했어 유충을. 근데 top에서 속도 내주기가 조금 애매한데?
다행히 상대방이 뭐 딱히 사고 낸 게 없어가지고 그냥 이러고 bottom 쪽 다이브 하면 되겠다. 갱플랭크 쪽. 블루만 먹고 바로 가자 이거. 유충이라 저희가 속도 낼 수 있거든요, 아래쪽에서. 바로 가자, 바로 가자. 근데 여기서 실수나면 진짜 대참사다 형아들. 사고 나면 안 돼요.
내 주먹으로 번개를 치고 천둥을 울려주겠어.
근데 이득인지 물어봤을 때 좀 아쉽긴 하네.
네 영혼이 되어.
일단 용 챙기고 <clears throat> 다음 거 보자. 좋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건 앞전에 플래시 빼놨기 때문에 각 본 겁니다.
용을 모욕하는 것, 정의를 모욕하는 것이 내가 장담하지.
이거는 top으로 바로 뛰어봅시다. top 노플이라 지금 라인에 잡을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. 와드 여부는 모르겠는데 잡았다. 오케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는 당연한 것이.
블루 쪽 들어가면은 제드가 나올 것 같은데 좀 기다려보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만한데? 아이고야, 죽었네. 나이스. 아래캠 먹으면서 올라갑시다. 지금은 윗동선 잡으면서 top 쪽 가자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Top 타워를 빨리 깨야 되긴 해 이번 판. 이미 무력 행사는 챙긴 거나 마찬가지라 일단 최대한 top 타워 빨리 깨는 식으로 봅시다 게임. 챌린저 구간이야, 챌린저 구간. 일단 이거 top 쪽으로 바로 갑시다. 이쪽에 힘 줘야 돼. 이번 라인을 건드는 거를 좀 봐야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잘 잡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Top tel 타고 오는 걸로 봅시다. 계속 어차피 top에서 할 거여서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빠지면서 합시다. 근데 다른 쪽에서 이득 보고 있어서 굳이 안 해도 되겠다. 미드 타워 밀었네. 근데 이거 할 거면 오로라 tel 타고 하는 거라 뭐 안 되긴 해.
생신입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네, 음파를 너무 못 맞췄다. 더 잘 맞출 수도 있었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
뭐, 이 정도만 해도 근데 나쁘지 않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전령 챙기고 다시 아래쪽으로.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서렌 나왔다. 초반에 미드 정글 싸움 할 때 롱 소드 하나 사온 걸로 2대2 이긴 게 좀 크지 않았나. 근데 이게 짜오나 제드 같은 애들 상대로 되게 좋아요. 이게 그냥 레드 3형 롱 소드 하나 사오면은 상대방 정글이 이제 이 판 같은 경우에 제드여서 풀캠하고 두 개 돌리고 하는데, 그 거의 웬만하면은 이제 일반적으로 짜오 같은 애들은 그냥 풀캠 돌잖아. 그럼 롱 소드 하나 차이로 이기고 막 그래. 그래서 요런 동선 좀 많이 좋다. 특정 상황에는. 체급 딸리는 경우에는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. 뭐 우리 팀 잭스 형한테 친추 왔었는데. Hi. <coughs> Good! Good이긴 해.